반갑습니다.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5분 안에 차량을 소개하는 박차고입니다. 자, 오늘은 2016년식 현대 그랜저 HG HG220 프리미엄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 브라운 시트를 품고 있고요. 5구 안개등, 양쪽 통풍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옵션이 아주 많은 차량입니다. 이쁜 차량을 제가 전국 최저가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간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입니다. 라이트, 5구 안개등, 그릴, 범퍼, 본네트, 반대쪽 라이트까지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도장면 모습입니다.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조수석 도장면 모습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 트렁크, 범퍼 깨지거나 까진 곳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되거나 스크래치, 흠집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에는 순정 매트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앞쪽 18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의 흔적이 살짝 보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 모습입니다. 뒤쪽 휠도 생활 스크래치는 살짝 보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공기주입구에 액세서리가 있네요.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주름은 조금 보이지만 오염이나 터진 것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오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요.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좀 보이지만 오염되거나 터진 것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매트가 이중으로 깔려 있는데요. 차를 아끼던 전 차주분의 마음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입니다. 이쪽은 사용감 많이 안 보이고요. 실내 클리닝을 해놔서 오염이나 터지거나 까진 곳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 15만 7,497km, 15만 7,497km 주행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크루즈 컨트롤과 차선 이탈 방지, 핸들 열선이 있고요. 옵션 칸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측후방 센서 버튼이 있습니다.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 액튠 사운드, CD 플레이어 있고요. 밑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있습니다. 기어노브 밑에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주차감지 센서 버튼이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도 있고요.
뒷좌석 양쪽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천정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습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천정 내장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클리닝을 해놔서 오염된 거 당연히 없고요. 흠집이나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2016년식 현대 그랜저 HG HG220 프리미엄 모델 함께 보셨고요. 자, 이 차량은 앞 범퍼와 펜다 쪽에 사고가 있는 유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 브라운 시트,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메모리 시트, 그리고 5구 안개등까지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입니다. 이 이쁜 그랜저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관이 너무 이쁜 이 그랜저의 가격은 1140만원, 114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나 주말에도 상담이나 출고가 가능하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업데이트되는 박차고의 많은 차량을 일찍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5분 안에 차량을 소개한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박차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